범죄 추격도시. 범죄 추격도시 강력 1반은 5명의 형사가 한 팀이에요. 사고뭉치 날쌘돌이 1호, 첨단 기술에 능통한 브레인 미아나, 말보다 주먹이 먼저인 다혈질 아폴로, 겁쟁이 막내 차두리, 힘센 근육맨 머슬이 팀장님까지. 잔소리쟁이 서장님 대길이가 들어왔어요. 머슬 팀장님이 불려갔어요. 이번 달 실적 강력 1팀이 또 꼴찌야. 대체 일을 하는 거야 마는 거야? 나가서 범인 잡아와. 그때 전화벨이 울렸어요.
서장님, 고급 정보를 받았습니다. 차두리를 잠입시키겠습니다.
팀원들은 모두 깜짝 놀랐어요. 차두리가 덜덜 떨며 얘기했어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재벌 2세 잭슨의 생일이에요. 연예인, 스포츠 스타, 유명인 등 많은 사람들이 축하하러 모였어요. 그때 잭슨이 갑자기 일하고 있던 직원에게 약이 든 술을 마시라고 했어요. 사람들은 모두 깜짝 놀랐어요.
당장 마셔.
경호원들도 와서 위협했어요. 차두리는 그 장면을 몰래 촬영했어요. 직원은 겁에 질려 억지로 술을 마셨어요. 쭈니와 희죽이와 럭키는 타코에게 빌려준 돈을 받고 있었어요. 희죽이와 럭키는 쭈니의 부하예요. 타코야, 돈을 빌려갔으면 돈을 갚아야지. 쭈니는 도끼를 꺼냈어요. 타코는 깜짝 놀랐어요. 타코야끼로 만들어줘? 타코야끼 되고 싶어? 쭈니가 웃으면서 얘기했어요. 내일까지 1000만 배 가지고 와. 오늘은 올리비아가 한껏 꾸미고 외출을 했어요. 그때 레미가 쭈뼛쭈뼛 따라왔어요. 꼴에 보는 눈은 있어가지고. 무슨 일이죠?
저기, 커피 한 잔 하실래요?
올리비아는 무척 기분이 좋았어요. 올리비아는 레미의 집으로 따라갔어요. 그런데 화장실에 들어간 올리비아가 뭔가 이상한 걸 느꼈어요. 화장실엔 이상한 공구들이 가득했어요. 칼, 톱, 공구상자, 냉장고, 화장실 문도 쇠창살로 막아져 있었어요. 올리비아는 몸이 덜덜 떨렸어요. 그때 레미가 한숨을 쉬며 들어왔어요.
왜 그래? 무슨 문제 있어?
강력 1팀은 어떤 사건에 휘말리게 될까요? 범죄 추격도시 강력 1팀 형사들이 조사를 하고 있어요.
편하게 얘기해. 정상 참작 해줄 테니까. 네가 다 뒤집어 쓸 거야. 대답 안 해. 아폴로, 진실의 방으로.
네, 진실의 방으로.
펭수야, 너 도박장 가지 말고 똑바로 살아. 네, 알겠습니다. 펭수는 경찰서에서 풀려났어요. 강력 1팀 형사들이 회식하러 왔어요.
사장님, 여기 고기 좀 주세요.
타코의 표정이 어두웠어요. 타코는 형사들에게 사정을 얘기했어요.
제가 해결할게요. 걱정 마세요.
경찰서에서 풀려난 펭수는 또 도박장에 갔어요. 펭 사장님 또 오셨어요? 이곳은 투툰의 도박장이에요. 펭수는 또 게임기 앞에 앉았어요. 그때 쭈니의 일당들이 들어왔어요. 오늘부터 여기는 우리가 접수한다. 쭈니와 럭키와 희죽이는 밴덤과 리카르도를 제압하고 도박장을 접수했어요. 쭈니네 아지트에 투투가 찾아왔어요. 네가 오늘 우리 도박장 찾아온 놈이냐? 내 누군지 아니? 네가 누군데? 나 장쭈니야. 투투는 쭈니에게 쓰러졌어요. 쭈니가 말했어요. 얘네들 다 묻어버려. 한편 잭슨은 파티장 직원이었던 서머가 생각났어요.
슈베르트, 펑크스, 그때 걔 데리고 와. 네, 알겠습니다.
경호원들은 서머를 잡으러 갔어요. 서머는 경호원들에게 끌려갔어요. 왜 이러세요? 살려주세요.
이거 먹으라고 데려온 건데.
저 집에 가고 싶어요.
안 돼. 이거 다 먹으면 보내줄게.
유명 가수들이 들어왔어요. 서머는 아름다운 노래를 들으며 억지로 음식을 먹었어요. 서머는 어린 동생과 단둘이 살고 있어요. 언니, 어디 아파? 서머는 잭슨과 먹은 밥이 체한 것 같았어요. 언니, 내가 약 사올게. 루나는 약을 사러 나갔어요. 레미는 올리비아와 얘기하고 있었어요.
왜 네가 살아야 되는지 말해봐.
살려주세요. 딸이 있어요. 올리비아는 엉엉 울었어요. 하지만 올리비아는 집에 돌아갈 수 없었어요. 약을 산 루나가 집으로 돌아가고 있어요. 그때 레미가 따라왔어요.
저기요, 이것 좀 도와줄 수 있나요? 너무 무거워서요.
루나는 아무 의심 없이 짐을 들고 레미를 따라갔어요. 루나는 집에 돌아갈 수 있을까요? 범죄 추격도시. 범죄 추격도시 강력 1팀에 한 통의 전화가 왔어요.
엄마가 집에 안 와요. 올리비아의 딸 예링이가 신고를 했어요.
저둘, 1호, 빨리 가봐.
다른 팀원들도 모두 출동했어요. 엄마 어디 가셨는지 아니? 몰라요. 연락이 안 돼요. 예링이는 엄마를 찾으면서 엉엉 울었어요. 강력 1팀원들은 모두 올리비아를 찾아다녔어요. 한편 루나는 레미를 도와 레미 집 앞까지 왔어요.
고마워요.
전 이제 가볼게요.
와서 주스 한 잔 마시고 가세요.
루나는 레미 집으로 따라 들어갔어요. 서머는 루나를 기다렸어요. 왜 이렇게 안 오지? 서머는 경찰서로 갔어요. 하지만 모두 예링의 전화를 받고 출동한 상황이었어요. 서머는 잭슨을 찾아갔어요. 도와주세요. 동생에게 무슨 일이 생긴 것 같아요. 잭슨은 깜짝 놀랐고 경호원을 불렀어요. 잭슨과 경호원들도 루나를 찾아다녔어요. 루나가 눈을 뜨자 레미의 화장실이었어요. 루나는 깜짝 놀랐어요. 레미는 루나에게 다가왔어요. 그때 루나가 소리 질렀어요. 잭슨이 마침 그 소리를 듣고 레미네 집에 들어갔어요. 잭슨은 레미를 경찰서에 넘기고 루나를 구했어요. 루나는 집으로 무사히 돌아갔어요. 고마워요. 강력 1팀 형사들이 회식하러 갔어요. 그때 쭈니네 일당들이 들어왔어요. 돈은 준비됐겠지? 강력 1팀과 쭈니네 일당들은 몸싸움을 벌였어요. 쭈니는 도망쳤고 럭키와 희죽이를 체포했어요. 쭈니는 아지트로 가서 여권을 챙겼어요. 그리고 로보를 만났어요.
작업은 언제 할 거요?
바로 해야죠. 1억 벨 줄래요.
정서장, 5,000벨도 많이 쳐준 게요. 잭슨만 잘 정리해 주시오.
쭈니는 잭슨 사무실에 몰래 들어갔어요. 자고 있는 잭슨을 공격했어요. 잭슨은 쓰러졌어요. 쭈니는 오늘 밀항할 예정이에요. 그때 머슬 형사가 화장실로 들어왔어요. 혼자야.
아직 싱글이라.
경찰서에서 쭈니 일당들이 조사받고 있어요. 차두리가 무섭게 말했어요. 니네 대장 어딨어? 빨리 말해!
배고파요. 밥이나 주세요.
7년 뒤 잭슨과 서머는 여행을 다녀왔어요. 쭈니도 다시 한국에 들어왔어요. 나 장쭈니야.
동숲고등학교 2학년 1반에 전학생이 왔어요. 안녕, 내 이름은 쭈니야. 잭슨 선생님은 친구들에게 쭈니를 소개했어요. 오늘은 치히로네 가족이 이사가는 날이에요. 그런데 길을 잘못 들어 알 수 없는 터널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치히로는 무서웠어요. 엄마 아빠의 옛날 옛날에 동물의 숲 왕국에 예쁜 미애공주가 태어났어요. 아빠 피터, 엄마 모니카와 예쁘고 착한 신데렐라가 살고 있었어요. 깊고 깊은 바닷속 인어왕국에 아름다운 인어공주들이 살고 있었어요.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꾹꾹 눌러주세요.